결국 사우론도 엘프다. 와우, 튕겨내는 거 보소? 아, 뭘, 뭐 하려고 했냐? 어어어 어, 어, 존내, 존내 아파요. 우로니 형, 우로니 형, 우로니, 우로니 형 어딨어? 우로니 형, 오, 씨, 얘네 맞아. 애들 엘프여가지고 안 통하지 그게. 와, 개 밀어내요. 하지만 다시 붙는다 나는. 하나 베고, 한번 베고 비교. 내 핸드 스피드가 더 빨라. 걔는 왜냐면 둥기기 때문에 존내 휘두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칼로 푹 찔러. 찔러. 찌르는 게 아니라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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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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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깨져요. 우로니 형 뚝배기, 뚝배기 깨져. 아, 빈틈, 빈틈. 와, 야, 패턴 끊어. 와, 패턴 끊어. 으아, 어, 어, 엘프의 빛 안 통하죠, 엘프니까. 와, 씨, 와, 씨. 아, 또 밀어냈어. 뭘 어디서 씨 fireball 그리고 fireball을 쓰려고 그래. 으아, 자, 자, 딸피에요. 에, 예, 붙어. 밖에 없어 이건. 뭐야, 뭐야. 오오오, 정신지배. 존내 오래 걸려. 먹혔다, 먹었다, 먹었다. 내, 너는 내 거야. 어, 뭐야. 거, 거부했어. 불타오르고 있어. 어? 눈가로 다시 사라지나? 어, 존내 아파. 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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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존내. 아, 엑스키 막타 붙이지 말게. 붙어, 씨. 아, 이게 씨 패드로 패드로 섬세하게 컨트롤하는 게 좀 어렵긴 한데 다시 무력화. 따. 우론이 먹은 거야? 비겁하게 이 대 일로 붙었죠? 넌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응, 안 통해. 티. 잘렸죠? 손가락 잘렸죠? 댕강샷. 와, 이 존나 완전 무결한 반지도 뺏기는 거야, 결론은? 완전한, 완전 무결한 반지가 뺏기는 거야?
뜨거! 뭐야, 뭐야. 뭐야. 흡수했어. 흡수했어. 내 안에 너 있다. 아, 돌이 그걸 보여준 거야?
Sauron and Celebrimbor became one,
에휴, 병신 새끼 그냥 그거.
locked in a prison of perpetual war.
아유, 병신아. 나 버리고 갈 때부터 알아봤다 임마.
A flaming eye casting its shadow over Mordor.
아유.
Talion had retaken the city of Minas Morgul, but his war was far from over.
아유, 등신.
His greatest battle would be fought against the shadow within himself and the tower to the east.
그걸 또 그게 그대로 완전한 반지를 헌납했어. 그러니까 씨, 어?
To hold back the darkness,
그러니까 어? 조강지처를 버리면 저렇게 되는 거야.
to save the world of men.
첩, 첩한테 붙으니까 저렇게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야, 뭐, 뭐야, 바로 사막으로 넘어가? 야, 삼막 이렇게 짧아? 나 이막이 존나 길게 한 거네, 그럼? <laughs> 이막 존나 하루 한, 이막만 한 열, 열 시간 넘게 한 거 같은데, 거의? 야, 삼막 나 한 시간 반도 안 했어, 지금 이거. 한 시간 했나, 거의? 이거 급격한 스토리 진행이야. 어, 나야 뭐 그, 음, 오늘 엔딩 보는 게 목표니까. 어, 이제, 이제, 말대로 이제 섀도우 오브 워가 열렸네요. 어. 죽은 자 일으키기 반지 망령. 어, 새로운 전설 장비 세트 반지의 망령 장비. 미나스 모르구가 모르도르의 요새가 당신 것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라뚜르의 불타는 눈은 당신을 계속 주시하고 있, 있습니다. 모르도르의 군주는 모든 것을 보고 있으며 암흑의 대지를 제거하는 위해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군대를 계속 강화하고 요새를 지키는 모르도르 영혼을 전쟁터로 만들어 암흑의 생을 억제시키고 그것만이 무조건 좋은 방법입니다.
The War of Shadows.
오케이, 알았어. 아, 이제 공성전 열여섯 개 남았다고? 키리스 옹골이 공격, 공격, 뭐야? 공, 공격받고 있다고? 어, 다시. 응, 스킬 포인트나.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더, 어, 찍어놔. 어. 이건 뭐야? 존에 위험한 거. 언데드 추종자. 전투 구성으로 완료. 미나스 모르굴의 챔피언을, 챔피언을 따면 이게 열린다, 이 소리구나. 대장부로 <laughs> 부활시키는 게. 아, 이건 필요 없어. 이건 뭐냐? 아, 거미물이 와, 필요 없어. 야, 근데 이건 좀 탐난다. 언데드 추종자.
공성전에서 다른 애들 영입해도 인원이 꽉 차서 우리 애들 그냥 죽게 냅두면 걔들 다시 잡을 수 있음. 결국 우리 애들 희생해서 어, 탐나는 애들을 영입해라 그 소리잖아 지금. 맞잖아. 그 소리잖아. 음... 이제 엘프의 분노가 아니라 이제 반지 망령 스킬로 바뀌었네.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올리긴 해야겠다. 전설 꽤 많이 뜸 이제. 오케이. 뭐야? 우루파엘. 근접 공격으로 쫄벼 처치 시 미련 획득 이십일 퍼센트 증가. 최대 체력 상태일 때 피해 십삼 퍼센트 증가. 사십 레벨 가면 뭐야 이거 희귀. 음, 팔억. 음, 팔억. 암살로 쫄병 설치 삼십구 퍼센트 확률로 아군 부활. 아, 내년에 나오게 한다고? 음, 나 엔딩 보면 안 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굳이 이거 디엘씨로 할까 내가? 모아 쏘는 망치가 근처 아군 언데드를 치유합니다. 대장이 정신 붕괴가 상태가 되면 엘프 화살 네 개 보충. 망, 힘을 모아 던진 망치가 주변 적에게 광역 피해. 음, 음. 오히려 떨어지네. 화상 있는 건데 이건. 저주를 유발. 치망탕 저수시. 하... 스토리 디엘씨가 이번 편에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아이씨, 이거 좀 애매한 템들을 주긴 했다. 전설템을 싹 주긴 했는데 아군 언데드 받는 피해 육십오 퍼센트 감소. 적측 씨씨 집중 십이 회복. 요거 끼자. 반지도 새로 하나 줬나 보네. 야, 이제 이거보다는 이게 난데? 어. 죽인 다음에 이제 일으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존내 죽인 다음에 이제 일으키기를 써가지고 어. 임무. 빠른 이동. 여긴 무엇인가? 존내 멀어. 수성전이네 이건. 이건 수성전이다. 어. 요건 수성전이다. 그래도 내가, 내가 빛의 군주 때 먹었던 성은 다 아직 빛의 군주한테 안 줬네. 그래서 이거 다시, 다시, 다시 내 거로 만들어야 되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일으킬 뻔했는데 암 걸릴 뻔했죠. 그랬으면. 전설, 고급, 살해자, 군주. 아, 이게 내 거야? 야, 내 거 왜 이렇게, 야, 내 거 왜 이렇게 형편없냐? 야, 이거 키우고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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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씨, 좀 키우고, 키우고 해야겠는데, 애들을? 키우고 해야 돼, 이거는 애들 좀. 상대편 다 사십 레벨 이런데, 야, 그래도 한 삼십 레벨까지는 맞춰줘야지.
고급, 고급. 전설 애들을 키우자. 대군주도 교체하면서 하면 돼.
I've been waiting to kill you. It better be worth it. Come here, fool, and I will make you eat those words.
불타는 검 들고 있죠? 체급 차이도 나고 렙 차는 삼 렙밖에 안 내고. 일단 어 뭐야, 얘네는 본인이 탱커고 쟤는 탱커가 몇 명 더 우루과이가 붙어있고. 허, 파괴력이 없는 거가 데미지를 안 입는 것 같은데? 덫도 겁나 설치하고. 어, 얘가 오히려 피가 많이 달고 있어. 얘는 얘만 극딜하고 있는데 얘는 딴 애를 극딜하고 있어. 덫 존나 깔죠? 어, 반피 달궜어? 어, 밟았어. 어, 깔은 거에 맞았어. 어, 꼬챙이 존나 찌르죠, 아군이? 어, 우르고 하나 높이고. 어, 어, 봅니다. 경로합니다. 존나 베요. 아, 뭐 딴 거 봅니다, 갑자기. 어, 어, 죽여, 어, 다 죽였어. 우루과이 다 죽였어. 무력화 시켰죠? 경로 상태, 무력화 상태 vs 어퍼컷 내려찍기 끝냅니다. 사레뎁. 그 몇 렙 올랐냐? 야, 제가 이겼는데 난, 난 스킬 포인트 왜 주는 거야? 개꿀띠. 개꿀띠, 안 개꿀띠. 야, 얘 삼십까지 찍어보자. 전설 계속 보내. 아, 궁병한테 살짝 약할 것 같긴 한데,
I've got moves you've never seen.
어, 한 따까리 한번 해봅시다.
I am here, waiting.
전설이니까. 응.
Come!
이제 렙차도 안 나. 오히려 내가 높아. 오, 오, 뒷걸음질 치면서 sniping. 총총. 근데 얘는 추종자가 없는 것 같은데? 아이, 어, 없어. 덫, 덫을 깔죠? 근데 얘는 근접을 잘 안 하는 친구인데? 어? 덫을 유도합니까? 어, 정신붕괴? 자꾸? 뭐야? 뭐, 원펀치.
야, 야, 야. 내 거 하자. 어퍼컷! 땅으로 내려찍기 마무리! 어, 쫄따구도 없는 애들은 얘를 못 이겨. 스킬 포인트도 좋고 아주 좋아요. 야, 얘 삼십 레벨 만들어서 일단 얘 군주시켜 지금. 삼, 삼십 레벨 정도는 만들어야 돼. 어, 쟤도 약간 세 보이는데? 이십칠 레벨? 어, 레벨으로 망쳐줘야지. 야, 상대는 지금 애들이 풀로 다 오고 나는 세 명밖에 없는데.
Stop babbling and get to fighting.
어, 야, 딜이 상당한데? 야, 덫은 왜 까는 거야? 상대는 어, 근데 맞아주네 그걸? 왜, 왜 와? 어, 어, 무력화됐죠? 막타 칠 때 됐죠? 바로 그냥 호. 아, 저 상태에서 딱 집은 상태에서 딱 악력으로 머리 부셨으면 개간지인데. 오케이. 쟤는 얼마나, 얼마나 컸을까? 삼십일, 오케이. 쟤도 키워야지. 스킬 포인트 계속 주네. 찍을 것 마땅히 없어 근데. 아, 맞아요. 여기, 여기 있는 거 찍기로 했지? 내 독이 뭐 그렇게 빡센 게 아니니까 독을, 독 든 걸로 구입하자. 잠깐만, 아직 구덩이, 구덩이에서 한 게임, 한 게임 더 뛰어야 되는데? 한 명 더 키워야 돼. 이건 뭐야? 아, 아, 이건 스킬 포인트를 주고 이건 돈을 주네. 야, 돈 받는 걸로 하자. 어. 스킬 포인트는 뭐 굳이 지금 내가 있을 만큼 있어가지고 스킬을 찍은 거 필요한 것만큼 찍어가지고 필요가 없다. 아, 우리 편이야? 어, 죽일 뻔했네 내가.
얘는 좀 사십까지 키워보자. 뭐야 이거 왜 단검, 흰색 단검이 돌아다녀 막.
Let's see how confident you are when you're wearing your insides on the outside.
어, 삼십일 레벨. 어, 빡센데?
Come on, then. Unless you're a coward.
Caragor! Us!
야, 얘는 응원부대야? 어, 쟤 경로야. 어떡할 거야.
Here we go, you beast. It's meal time.
일단 카르고로가 일단 쟤, 쟤네 쫄개 몇 명보단 셀 거야. 아니야.
Fools! He'll burn you!
쟤 좀 약간 치사한 스타일이야. 카르고로 이동한 다음에 이쑤시개 겁나 던져. 불쏘시개. 어, 카르고로 죽었어. 어, 카르고에서 내렸죠? 쫄개 다 죽으니까. 근데 갑자기 경로됐죠? 화났어요?
Taste some boy from the fire!
어, 붙습니다. 근접전 앞에서 어, 박치기 들어서 들어서 슬램. Body slam. 오, 이 대 일이에요. 지는 거 아니야? 지는 거 아니야? 쫄개 무시하고, 쫄개 무시하고 존나 극딜, 극딜, 극딜. 무력화 떴어요. 쫄개 무시하고 극딜. 막타 칩니다. 이제 막타 치러 갑니다. Finish, finish, finish. 음, 좋아. 어, 챔피언 진행. 야, 이거 챔피언이냐? 아, 잠깐만. 야, 이거 뭐 반지, 저기 반지 있는데? 반지. 템이 굴러다녀? 너 우리 편이잖아. 다 먹었죠? 잠깐 보자. 이게 챔피언이야? 오케이. 챔피언으로 가자. 챔피언, 챔피언 먹자. 까짓 거 챔프 먹자. 전설인가 근데 쟤도? 이십구 렙 보내면은 뭐가 나오려나? 오, 얘도 좀 세 보여 애가.
You better not underestimate me.
Undead인데?
I want a good fight.
오, 암흑살해자.
I want a challenge.
오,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Anyone got one for me?
야, 너 꼬붕 없냐?
Bring forth the beasts!
뭐야? 갑자기 팔이 꼬여. 팔이 꼬여. 뭐야? 야, 뭐 좀 겐세를 잘 쳐봐. 뭐야? 오, 다 죽었어. 풀었죠? 경로, 경, 뭐야, 왜 지가 왜 지 걸 쳐? 경로인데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레벨 격차를 줄이고. 어, 그래도 랩차는 안 될 것 같죠? 랩차는 안 될 것 같죠? 아, 스코스의 밀수꾼 개세요. 졌어요. 성공. 성공. 뭐야? 갑자기 막 격변하는데? 죽음. 야, 쟤 빨로 가자, 야. 야, 이거 빨로 가자. 야, 빨 수 있잖아, 내가. 야, 저거 빨아.
Gonna gut
<laughs> 어, 바로 코앞에 있었네? 빨만 하지.
Taking back Minas Morgul.
야, 얘 빨만 하지, 그러면.
Bringing about that big eye that's always watching us. I liked Mordor the way it was before you messed it all up.
화염 내성 있고, 일단. 무력화 떴죠? 빨어. 내 거야. 강철같은 의지가 없길 바라면서. 어, 영입됐죠?
I am yours to command.
챔피언 먹었죠? 오, 사십오 레벨짜리 영입했어. 또 호의 먹이고.
Suppose I have to watch your back now.
야, 너 죽지 마라. 불타서. 어, 풀피 되고 없어지고. 오케이. 군대. 명령. 명령. 야, 못 내려와? 안 돼. 못 내려오네.
야, 너 이거 탑승해. 계약해. 이런 애들은 내려와. 너는 좀 눈치껏 행동해라. 십사 레벨을 내가 어떻게 끌고 다니니. 너는 좀 더 커야 돼. 너도. 세 명밖에 못 꽂아놓네 여기. 오케이, 일단 알았어. 일단 알았어.
So I got this sheet.
챔피언을 먹으러 가자. 야, 너 이거 너 우리 편 아니냐? 아니네. 새로운, 새로운 애네. 그러면은 일반 없냐 우리? 얘 보내서 일부러 죽게 한 다음에, 어, 저 전설망토 뭐야?
Promise me you'll struggle. It's no fun when they just keel over.
한 다음에
Let's get this over with.
내가 끌고 와서 죽여버리는 거야. 어차피 질 거 아니야. 오, 내려오게, 일단 내려오긴 했어요.
Polish up, polish up.
아, 헛짓거리 하고 있죠? 바로 한 방 더 맞고 죽겠는데? 막타 맞겠는데 이제? 오, 오, <laughs> 바로 살해당했어. 그래서 챔피언들을 이제 우리가 딱 영입하는 거지, 끌어들여서. 아이씨, 안 보여 갑자기. 야, 일로 와봐. 올라와봐. 너 보여봐. 얼굴 좀 보여 보여. 어, 됐다, 됐다. 온다. 보인다. 빨아들여. 끌고 와, 여기로. 바로 매겨. 어는 거 가능하고. 얼면 오케이, 무력화 뜨면 빨아서 내 걸 만들고. 어, 이거 개꿀각 아니냐?
I will serve you, serve you.
너 일단 후퇴시켜. 이 구역의 챔피언을 다 먹고 있어요. 군대. 아니, 아니, 아니. 재배치가 안 되네, 얘는. 우리 영입한 애 어디 갔지? 사십 레벨짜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얘 일반, 일반이네, 근데. 뺏을 수 있어? 못 뺐네. 그러면은 구덩이 챔피언. 별거 없겠지, 쟤? 얘 보내. 저 전설, 저거 전설 망토 먹으러 가야 되는데.
The crowd screams for you.
뭐 없어지진 않으니까.
I will make you scream for them.
신비주의 파괴자.
Come on now, step right up for a taste, a pat.
얘는 그래도 일반이어도 괜찮은 게